이야, 이게 왜 전국 3대 빵집 제일 유명한 빵일까? 안녕하세요, 심뽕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가볼 곳은요, 바로 안동 시내에 있는 30년 가까이 된 아주 오래된 빵집, 전국 3대 빵집이라고 불러지고 있는 맘모스 제과라는 곳을 다녀왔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빵집인 만큼 빵집도 건물도 노후가 됐을 줄 알았는데 입구 현관문 빼고는 대리석이 깔려있고 좋더라고요. 제가 도착한 시간이 조금 늦은 시간이어서 그런지 많은 빵들이 있지는 않았고요. 흔히 볼 수 있는 동네 빵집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빵들만 남아 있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전국 3대 빵집이라고 할까 하면서 빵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가 봤거든요. 보면서도 그냥 옛날에 어디선가 봤던 옛날 느낌이 나는 빵들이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었고, 특별히 이야 이건 맛있겠다, 이야 이것 때문이구나 하는 것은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더 기대가 됐던 것도 사실이고요. 지금 보시는 이 빵이 바로 크림치즈빵, 가장 유명한 빵입니다. 이 빵집은요, 미슐랭 가이드에서 3스타를 받은 적이 있는 만큼 굉장히 인정받는 그런 빵집이기도 합니다. 옛날 기사인데요. 보이시죠? 안동 대표 빵집 맘모스제과. 실내 내부는요, 대리석이 깔려있고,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빵을 만드는 곳이 있고요. 그리고 빵을 사서 드실 수 있는 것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짜잔! 지금 이 빵이 바로 2,300원짜리 줄 서서 사 먹는 크림치즈빵 되겠습니다. 크기는 호빵만 하고요. 냄새도 좋고 뜯어보면은 아주 질감도 좋아요. 하얀색 크림치즈, 눈같이 하얀. 자, 한번 먹어봤습니다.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먹었습니다. 근데 첫 입을 딱 먹는 순간 들었는 생각이 뭐냐면, 이거 어디서 먹어본 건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편집을 하면서 다른데 글도 찾아보고 하니까 이 집에서 쓰는 이 빵에 들어가는 재료, 밀이라든지 이런 재료를 굉장히 좋은 재료를 쓴다고 해요. 그래서 일반인들은 알지 못하지만 전문가들은 바로 알 수 있는 그런 빵들을 만드는 곳이라서 유명하다 이렇게 쓰여진 글이 있었는데, 제가 빵을 잘 모르는 것도 있고 쫄깃쫄깃하고 맛은 있었지만 그냥 아는 빵 맛이었다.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그리고 소보루빵도 있었거든요. 하나 먹어봤습니다. 그냥 이 빵도 아는 맛. 냄새도 좋고 식감도 좋고 다 좋았지만 그냥 아는 맛이었어요. 이 집은요, 블루리본 서베이를 받았던 추천 레스토랑인데요. 아까 보셨던 3스타 받았던 미슐랭처럼 우리나라에서 만든 레스토랑 가이드북에서 만든 블루리본 서베이입니다. 저기도 추천을 받은 빵집이니까 기회 되시면 여러분도 한번 가보세요.